아프리카티비엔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 따봉! 제가 그 과장 때 회사에 그 생수를 계속 이렇게 들고 오신 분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거 알죠? 되게 그 큰 생수 거꾸로 뒤집어가 끼어갖고 막 콸콸콸콸 볼록볼록볼록볼록 하는 거 있다 내가.
아, 정수기 말고 그 생수통?
어, 생수, 생수통. 그걸 썼었거든?
어, 어 그거 교체하시는 분도 섹시해요.
그죠? 근데 그분이 그 맨 처음에는 별로 인지를 못했다가 일하다가 그때 일이 약간 여유로웠을 때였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수통을 들고 오신 분이 항상 문을 열면서 엄청 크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인상성이 굉장히 바른 분이었어.
어, 귀여워.
안녕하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오신 분이었어. 근데 그 무거운 생수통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들고 올라오더라고.
몇 층인데?
삼 층이었어, 거기가.
엘리베이터도 없어?
없어. 엘리베이터가 어딨어.
어, 어리신 분이에요, 어떻게?
제가 나이를 보니까 내보다는 약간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나보다는 약간 많으신 분이었는데 이제 어 보니까 약간 별로 이렇게 엄청 미, 엄청 잘생긴 분 아니셨어.
음.
근데 뭔가 그 까무잡잡하고 착실한 인상에 이제 생수통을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맨날 돌아다니셨는지 장근육이 몸에 또 그 그걸 맨날 계단을 올라다니시는지 하체가 끝내주더라고.
뭐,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어.
이 헬스장에서 억지로 키운 그 가라 근육이 아니고 정말 그 생활의 근육, 생활 근육.
음, 음, 맞아요.
그 뭔지 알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 <laughs> 그게 너무 이제 이게 내가 마음 감정이입돼서 너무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캔 피겟 오버유님 후원 만원 감.
그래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도와드릴게요 이런 말도 안 하고 있잖아요. 바로 내려갔어요. 바로 내려가서 제가 난 진짜 나도 두 병 들라 했는데 난 두 병 못 들겠더라고 이게.
응?
난 두 병을 생수통을 들라 했는데 두 병을 못 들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한 병만 들고 이렇게 도와줬었어요. 근데 어, 굉장히 그, 그게 이제 보통 한 달에 한 번씩인가?
어,
그렇게 배달을 오시는 분이었는데, 올 때마다 제가 아무 말도 없이 도와줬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 세 번째 도와줬을 때였나? 갑자기 그, 내랑 같이 이제 그 일 톤 트럭 같은 데서 생수병을 꺼내오는데, 그때가 더운 여름이었어. 갑자기 내보고, 그, 갑자기 차에 잠깐 타래.
뭐라고?
차에 잠깐 타래. 그러니까 에어컨을 더우니까 에어컨 잠깐 쉬라고.
아니, 너가 생수를 들여다 줬는데 에어컨을 가- 아니 차에 갑자기 타래?
어, 갑자기 타, 아니, 같이 이렇게 동선이 겹쳤어. 이제 같이 이제 생수를 왔다 갔다 하는데, 그분이 이제 생수 꺼내갈 때 나하고 같이 그 차에 도착해 있는 거야. 근데 그분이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개이새끼네. 개이새끼야.
아, 들어봐. 갑자기 차에 타래요. 그래서, 그래서, 예? 이러니까, 아, 그 밖에 더우니까 여기서 에어컨 잠깐 쐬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뭐, 내름 탔지, 내가.
기대하고 탔구나.
아니야, 기대 안 했지.
또 화장실 가서 세면대에서 고추만 씻었죠.
이게 돌아, 이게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노, 이거.
여러분, 남자는 급할 때 세면대에다 고추만 씻을 때가 있어요.
야, 뭔 소리 하는데? 그런 사람이 어딘데 니 그렇게 신나?
내가 이거 아니 급한 일이 언제 어떻게 들이닥칠지 모르니까 어 갑자기 급하게 내 거를 빨릴 일이 생길 거면 세면대 가지만 내밀고 이렇게 씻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저번에 썰 풀어드렸잖아. 아니 그 사람이 불렀는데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안 씻혀.
아니, 뭐 무슨 생각이 있는데, 뭐 생수 하시는 분인데.
아니 세면대에서 가지는 씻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들어봐요. 그래, 내가 그 자리 보조석에 앉았어. 근데 갑자기 에어컨을 진짜 풀로 켜놨더라고. 별로 뭐 일 톤 트럭이라서 그렇게 시원한 에어컨 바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나한테, 나는 아무 말도 안 했거든? 그분이랑 이렇게 도와줄 때 그냥 도와주기만 했고. 근데 갑자기 어 탔어.
탔, 같이 탔어 또?
같이 탔어.
아유 꺼름해가지고 이거 해, 또 이렇게 뒤로 밀었구나.
근데 갑자기 그분이 내한테 아, 뭔 소리 하는데 안 밀었다 그런 거.
저 탔어요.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앉아있노.
뒤로 제껴서 누웠답니다.
그 제끼지도 않아 일 톤 트럭. 그래가지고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그분이 내한테 그 비타 오백 있잖아요. 비타 오백을 하나 딱 건네주면서 신입이라 많이 힘들죠. 여기서 조금 쉬었다 가요. 회사에 가만히 있으면 눈치 보일 텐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신입인 줄, 아, 아, 뭔 말, 뭔 말인지 알았어.
어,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 내가 그러니까 어린 나이니까 그분보다 내가 그분보다 나 나이가 어렵고 그리고 내 밑에 있는 그 대리분들이 또 내보다 나이가 많았어. 그래 내가 내가 신입인 줄 알았나 봐.
아, 아, 그렇네. 이제 네가 자꾸 도와주니까, 그러니까 사무실에 있기 싫어서 도와주는 줄 알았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런 줄 알았나. 아니면은 내가 그 제일 막내니까 막 너가 좀 도와주러 가라 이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받아들였나 봐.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생수를 날라주는 것 자체가 신입이 하는 거니까 이제 신입인 줄 알아서.
어. 근데 그 말을 딱 들었는데 이렇게 미소가 이렇게 싹 띄어지더라고.
너 그때 과장이었잖아.
네, 과장이었죠. <laughs> 근데 내가 아니에요. 내가 근데 신입인 척해서 <laughs> 내가 아니 아니에요. 뭐 그렇지 않아요. 뭐 하면서 뭔 소리 안 된다면 돼요.
관등성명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냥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분이 아이 괜찮다고 여기서 좀 쉬었다 가라고 누가 혹시나 뭐라고 하면은 자기가 좀 도와달라고 아유 죄송합니다라고 하- 자기가 얘기하면 되니까 좀 쉬었다 가래. 그래서 앉아 있는데 뭐 이것저것 얘기를 하시는 거야 자꾸.
뭐, 뭐 했어 둘이?
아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일 톤 트럭 들썩였어 안 들썩였어?
아이 뭘 쫓으라고 <laughs> 왜 들썩거려요. 안 했다고.
일 톤 트럭에서 막 하다가 둘이 막 하다가 너 여보가 그랬지.
음.
우리 안 되겠으니까 저 뒤에 타죠. <laughs>
아, 뭔 소리야 이거 돌았나.
뒤에 화물칸에 타죠 그랬지. 태양볕에서 해요.
근데 갑자기 그 계속 이것저것 그 사회 얘기랑 이런 걸 해주더라고 내한테.
글렀어 글렀어.
사회생활 얘기랑. 나 사회생활 한지 졸라 오래됐는데. <laughs> 근데 그분이 그분을 얘기를 계속 듣고 있는데 말도 약간 너무 착실한 그런 사람의 말투인 거 알죠? 바람직하고 이때까지 살아온 환경부터 그런 거 다 얘기해 주더라고. 계속 그걸 듣고 있으니까 아, 그 알죠 여러분. 회사의 그 오래된 그 오래 일하면 노고랑 그런 힘듦이 그분의 그 생수 같은 미소에 싹 녹았어요.
생수 같은 미소?
<laughs> 되게 생수같이 아, 투명하고 맑은 그렇게 싹 잊혀지더라고.
에라이 원효대사 썩은 물아.
뭔 소리야? 내 말도 안 소리고 너.
너는 원효대사 썩은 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다 아니라고. 아니 그건 그냥 내가 듣고 그렇게 느꼈다는데 무슨 소리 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또 <laughs> 이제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이런, 이런 썰이 있었어?
근데 안면을 이제 한번 텄잖아. 근데 내가 그분을 좀 자주 보고 싶더라고. 근데 그분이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오잖아.
아, 생수를 갈아주니까
어, 생수를 갈아주니까 생수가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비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물을 <laughs> 졸라 먹었어.
랭가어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진짜 많이 마셨어요. 진짜 거의 저 물 잘 마시는 편 아니거든요. 근데 거의 그 생수통이 있으면은
야근할 때 그 통을 그냥 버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니 아니요 생수통 근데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생수통 한 병을 먹으면 거의 두 병은 거의 버리다시피. <laughs> 그래, 그래, 내가 거의 한 병은 마시 한 큰 병 마시고 그리고 맨날 애들 그 밑에 그 부하 직원들 있잖아요.
아니 그 생수 아저, 생수, 생수 청년을 보기 위해서 물을 계속 마셨다?
어 그리고 계속 애들한테 아이스티랑 커피랑 계속 태워주고 내가 아니 뭔 소리를 해요.
비데도 그걸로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말 말도 안 되는 소리
비데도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홍두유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하거든요 또.
세상 제일 밝은 미소의 빵오빠를 지금 보내요 히히은.
어쩐지 회사 물값이 많이 나오더라.
아니에요 공주님. <laughs> 물값이 봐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름에는 물 많이 마셔야죠.
비데도 그걸로 했었냐고. 예.
그러니까 이제 다 막 나눠주고 물을 막 밑- 밑발 마셨어. 막 오줌 계속 싸러 가고 그랬더니 이제 원래 한 달에 한 번 오신 분이 거의 한 이 주, 한 이 주 만에 한 번 오셨어. 그리고 갑자기 내보고 어, 오늘 이번엔 굉장히 물을 빨리 마셨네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안면 또, 응?
아니 어떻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데?
아, 되게, 아, 어떻게 생겼냐면은 키가 좀 컸어. 키가 내보다 한 백팔십 됐을 거야. 그리고 운동을 안 했는데 이게 생수통을 들다 보니까 여기 있잖아. 어깨 요 근육. 요 어깨가 엄청 발달돼 있어.
헬스하는 것들은 그 풍선 근육이야.
어.
이런 그 생활의 근육이 있는 분들이 남자, 남자 짓을 잘해.
어. 그리고 당연히 그분 내가 창밖으로 보면은 그게 그 일정 틀, 그 차가 오는지 보여. 그 한쪽 벽이 전부 다 창, 창인 그런 회사였거든.
일은 안 해요?
예?
일은 안 하십니까?
일도 하면서 이렇게 봤지. 이렇게 부릉부릉거리면 이렇게 봤지. 그분이 딱 왔더라고. 바로 내려갔지. 왜냐면 그 위도 벗고, 왜냐면 위에 명찰 있으니까.
아, 과장 써 있으니까.
아, 써 있으니까 그건 벗고. 팍 이빨 뛰어 뛰어 내려갔지. 그리고 어, 안녕하세요 하니까 또 되게, 되게 밝게 또 생수 같은 미소로. 아이고, 아이고 항상 이렇게 고맙다고 이렇게 내, 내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더 고마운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생수를 들고 나도 같이 생수를 들었는데 근데 제가 그분이 항상 먼저 생수를 들고 올라가게 했어요. 제가 뒤에 가고.
응? 아, 먼저 올라가게 했다?
어, 항상 먼저 들고 올라가게 내가 뒤따라갔어. 그럼 걔, 걔, 어, 어떻게 알아 너?
엉, 엉덩, 엉덩이 보려고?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게 두 개를 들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와 내가 뒤에서 이게 한 병만 난 들고 올라갔거든 무거우니까. 근데 와 진짜 하체가 장난 아닌 거야. 그게 뭐 스쿼트가 되나 봐 그 운동 자체가.
계단을 올라가니까.
어 그러니까 그 약간 옷도 있잖아. 청바지 이런 거 안 입잖아. 약간 그 추리닝 같은 거 뭐라 해야 되노? 어, 작업복 같은 거 입는데 그게 막 터질래.
작업복 같은 거.
막 실밥 있죠 옆에 청바지 보면 옆에 실밥 라인 있잖아. 그게 막 이렇게 막 벌어지는 게 보이는 거야.
잤네.
앉았다니까 뭘 자.
기숙, 기숙사도 데려가서 자, 재, 재워놓고 이거 바지 봤네.
앉았어. 아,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바지 이렇게 하면서 맡아봤네.
아, 뭔 소리 하는데 그런 거 안 했어요.
그거 어떻게 알아? 실밥 뜯어진 것까지.
아니라고.
기숙사 데려가서 한바탕 했네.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했어? 완벽하게 했어?
아니 뭔 소리야, 나 안 했다니까. 말도 안 소리야 내가. 그래 내가 보니까 와 진짜 끝내주는 거야 하체가. 그리고 약간 호흡법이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 그 올라가시는 그 생수 기사분들은.
관계, 관계할 때 호흡법?
아니에요. 그게 관계하는 호흡법이 아니고 계단을 오를 때 이렇게 이렇게 뭐 약간 이렇게 두 계단 세 계단 오르고 한번 내쉬고 두 계단 세 계단 오르고 한번 들이쉬고 이런 식으로 약간 호흡법이 있으신가 봐.
이건 잤어, 이거는.
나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게 너무 깊게 들이쉬고 내뱉으니까 되게 좀 또 섹시하게 보이더라고 당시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또 그분이 또 그날은 갔고 또 이빠이 물을 마셔가 또 이 주 만에 또 왔어요. 근데 이 주 만에 또 왔는데 이번에도 또 먼저 앞에 보이기로 했고 앞에 보내기로 했고 제가 뒤에 따라갔거든요. 근데 그날 엄청 더웠어요. 여름이라 가지고. 뒤에서 이제 또 이렇게 엉덩이 바라보면서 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왜 이렇게 디테일해? 왜 이렇게 디테일해?
아이 들어봐요. 올라가고 있는데 땀을 흘리셔가지고 이렇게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티로 이렇게 젖어 있는 거예요.
아니, 앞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저,
어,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엉덩이 봤는데 아, 내가 보려고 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뜩 봤는데 T자로 이렇게 땀에 땀이 이렇게 엉덩이 골이랑 이렇게 해서 T로 이렇게 쫙 이렇게 젖어 있더라고.
아, 바지가, 아, 그쵸, 그쵸.
음.
남자는 그 더우면 이렇게 바지가 젖을 때 이렇게 T자로 젖어요.
어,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 오이구 브라보 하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보고 올라갔었지. 그래서 이제 이제 그분이 또 다시 돌아갔어요. 근데 계속 그분이 이제 좀 생각나더라고. 이제 이 주 뒤면 또 오겠구나 해서 그 동료 직원한테 물 한 잔 돌리고 또 여자 직원도 이런 거야 갑자기. 어 여자 직원이 아 빵 과장님은 진짜 대단하다고. 어떻게 그런 거 더, 다, 다 도와주냐고 안 도와줘도 되는데 진짜 인성 진짜 최고라고 하면서 이런 소리 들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도와주니까 여직원들이.
<laughs> 어, 어, 도와주니까 인성 좋다고 그런 거 왜 도와주냐면서.
여자분들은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 아니었나 보네?
잘 모르겠어요. 나는 괜찮아 보였는데 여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 다 일하느라 바쁘니까. 음. 나, 나도 바빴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어, 그래서 이제 또 그분을 기다리게 돼서 물을 또 쫙쫙 돌리고 그 다음 이제 올 때가 됐어.
바빴지.
근데 이제 또 차가 돌아오길래
열받은 벌초봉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혼자 마음속으로 결혼까지 생각했죠.
아 결혼은 무슨 결혼 어리랑 생각하겠지 했겠지.
그 뭐, 그 빵이는 지금 마음속으로 지금 그 사람이랑 결혼해서 수중분만까지 생각했어.
뭔 소리야 또 수준분만 하고 있는.
웅진 코웨이 불러가지고 물 다 깔아가지고 수중분만 했어, 안 했어?
아니에요.
생수니까.
웅진인지 어떻게 알았는데.
당연하지.
음. 여튼 그래가지고
결혼해서 수, 수중분만까지 생각한 빵이입니다.
또 차가 들어왔어. 냅다 달려갔지 또 내가. 근데 어? 딱 달려갔는데 아니 다른 사람이 온 거야. 근데 아 너무 내 취향이 아니고 너무 이상한 이상한 분이 오셨어. 내보다 나이는 어려 보이는데 굉장히 막 꼬질꼬질하게 뭐 그러신 분이 오셨어. 그래서 내가 내려갔다가 그분을 보고 다 바로 올라왔어요. 내가 다시. 근데 그분이 <laughs> 아, 마주 나갔다가 그분이 아니니까 내가 다시 올라갔어.
아니, 마중 나갔다가? 아니, 내려간 김에 하나 들어주면 되지. 그걸 또 올라가?
아니요. 아, 들어줄 맛이다 야 나 들어주지.
진짜 이거
그래 내가 다시 올라왔어. 그래가 다시 그 과장복 <laughs> 과, 과장복 입고 그 얇은 거 있어요.
진짜 뭐
그거 입고 명찰 달려 있고.
물값이 줄었다.
<laughs> 뭐야?
그래서 이렇게 내가 딱 기다리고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두 병 들고 올라왔더라고. 또 똑같이 올라왔는데 갑자기 그분이 그, 그 내가 이제 어차피 과장 자리 있고 다른 분들은 뭐 대리 자리 이렇게 쫙쫙 있을 거 아니야.
외모지상주의.
아유, 뭐 지상주의다.
게이, 게이는 외모 지상주의라고 내가 몇 번 말, 말했죠?
매일우유 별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 우리 빵님 인성 어떡하지?
아니 그래 들어봐요. 그래서 그분이 왔어. 와가지고 갑자기 그 아무 직원 제일 약간 그 짬찌 그 짬밥 찌끄러기 같이 생기신 분한테 가서 약간 이렇게 묻더라고. 그분이 내까지 내까지 들리게 얘기했어. 혹시 여기에 이 회사에 여기 그 오면은 그 도와주시는 분 고마우신 분이 한 분 있다고 들었다. 그 자기는 그렇게 인수인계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직원들이 자꾸 나를 다 쳐다봐 이렇게.
아, 그 인수인계 받아서 바뀌었구나. 그래서 도와, 저 이 회사는 도와주는 분이 한 분 있다 그러던데 그랬다고?
어, 바뀌었나 봐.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 빡 바뀌었나 봐. 그래가지고 내가 갑자기 나를 쳐다보길래 <laughs> 내가 뭐라 했냐 뭐라 했는 줄 알아? 거기 뭐 예를 들어 무슨 대리 무슨 대리 있으면 예를 들어서 아 김대리 이때까지 내가 들었으니까 이제는 김대리가 들어라. <laughs> 그, 그렇게 얘기했어.
뻔하지. 뻔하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다음부터는 생수도 쳐다보지도 않고 물도 안 마시고 근데 오면 김대리가 다 들고 그랬지.
트럭에서 뭐 했어?
응?
트럭에서 뭐 했어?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다 얘가.